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유정민 전문가입니다. 장중에 오늘은 이제 1% 이상 급락 나타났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2500선 이탈했었습니다. 장중에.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850선 이탈하면서 급락 나타났었는데, 지금 현재 이제 반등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도세 일부 진정하는 흐름 일부 나타나고 있고요. 그 반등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급적으로는 체크하는 바 있습니다. 그 외국인이 이제 매도세가 어느 정도 이제 진정되면서 저가 매수세 유입되는지 장중에 계속해서 체크하고 있고요. 그 현재 이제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 21선, 201선, 61선, 121선 기준으로 계속해서 이탈하는, 순차적으로 이제 주가 하향하면서 이탈하는 흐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그에 반해서 이제 진정세 나타나면서 저는 이제 반등 계속해서 주시했었습니다. 장중에. 그러니까 앞서 이제 반도체 이제 삼성전자죠. LG 에너지 솔루션 2차전지 관련해서 실적 부진, 쇼크 이어진 바 있었고요. 그 기업들 이제 실적 부진 이어지면서 이제 주가에 이제 부정적인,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 일부 미치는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최근 이 지정학적 리스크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죠. 갈등 고조되고 있고, 석유주, 에너지주, 해운주도 이제 급등하면서 테마 흐름 나타나고 있는데요. 관련 종목들은 이제 변동성 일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매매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워낙에 이제 변동성 확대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투자에 유의하시면서 리스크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연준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가 과도한 분위기였죠. 앞서 이제 과매수, 미증시도 그랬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확인하는 작업, 소화 구간으로 이제 보면서 그 과도한 이제 분위기 어느 정도 이제 진정하는 흐름 계속해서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 매파적 발언 일부 나온 바 있기 때문에 이제 영향 받을 수는 있으나 그렇다고 추세 전환으로 보지는 않고, 지금 오늘 현재 이제 반등 나타나면서 지지 체크하면서 다시 이제 반등 시도하는지 여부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빅테크 관련주가 지정학적 리스크 이슈 되면서 장중에 핵 전쟁 이슈도 있었거든요. 오늘 이제 급등했었어요. 전쟁 테마 관련해서 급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중에 이제 급등한 바 있었고, 오늘은 로봇 이슈가 있었거든요. 앞서 전일이었죠. 전일 LG전자 M&A 관련 이슈 있었어요. 로봇. 지분 투자 가능성 이제 열어놓은 바 있었고, 이어서 지금 첨단 로봇 2030년까지 100만 대 보급, 부품 국산화율 80% 높일 것이다. 발표한 바 있었습니다. 장중에.
그리고 이제 산업통상부죠. 산업통상부 이제 16일 오늘이죠. 오늘 이제 4차 지능형 로봇 기본 계획 이제 확정되면서 발표한 바 있었습니다. 관련 내용이 이제 앞서 내용이고요. 80% 이제 획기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강력한 기술 확보 체계를 구축할 것이다. 이슈 되면서 로봇주들 강세에 나왔었는데요. 지금 현재 로봇주들이 그래도 지수 변동성 대비 계속해서 견조한 흐름 이어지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판단하고 있고, 뉴로메카 이제 말씀드렸었죠. 지지 이제 확인된 부분 있었고, 제가 이제 39,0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장중에 고급방 회원님들 이제 제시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고급방 회원님들 같은 경우 23% 이상 이제 수익권 확보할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그 2차 목표가는 5만원 제시한 부분이 있었고, 오늘 일부 차익 실현 매물 출회된 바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바닥을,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바닥을 여러 번, 여러 번 재차 확인하면서 단기 반등 계속해서 이어졌었습니다. 지금 현 구간이 이제 4만원까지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이제 단기 반등 이어졌었죠. 예, 이 부분은 이제 추가 돌파 5만원 구간 나왔던 구간이고요. 전고점 59,000원, 56,000원, 아, 50,600원, 기준으로 전고점, 다시 돌파 가능성, 열어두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목표가 5만원 제시한 바 이제 공략하실 수 있는, 분할로, 예, 타점 한번 공략해 보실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가능성을 일부 열어두고 있습니다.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재확인 작업 계속해서 이제 테스트 진행한 바 있고요. 1차 이제 저항 구간이죠. 1차 저항 구간. 38,000원 기준에서 이제 4만원 이제 구간에서 지지 테스트 확인한 바 있었고, 시세 돌파 나와줬습니다. 예, 모멘텀 확보하면서 시세 돌파 나와줬고, 지금 이제 현재 시세 돌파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돌파 시도 가능성 열어두는 바 있고요. 로보스타도 LG전자 관련주거든요. 로보스타. 로보스타 이제 관심 종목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서, LG전자가 M&A 이제 가능성 열어둔 바 있기 때문에 LG전자가 이제 투자하는 기업의 로보스타이기 때문에 저항 구간 이제 소화하면서 다시 4만원 이제 목표가, 예, 돌파 시도, 터치하는 구간 가능성 열어두면서 타점 공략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진입 시도 가능하겠고요. 반복 매매 가능할 수 있는 구간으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린 부분 있고, 지지 구간과 시세 돌파, 1차 시세 돌파, 다 타점 이제 차트상으로 분석한 바 있기 때문에, 예, 분할로 진입하셔서 성공 타주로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종목도 이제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스맥도 앞서 말씀드렸었죠. 1차 지지와 2차 지지 바닥 확인하는 작업 나타나면서 급등 시세 돌파 이제 나왔었습니다. 예. 단발적으로 나온 부분이 있었고, 현 구간, 이 구간 이제 저항 구간이거든요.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윗골이 나왔으나 이제 다시 재공략 분할로 진입하셔서 재공략 타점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 5,000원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중에 엑셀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 이슈 이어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삼성전자도 이제 스마트폰, 폴더블 관련 이슈 이어지면서 XR 기기 관련해서 이슈 있었습니다. 애플 비전 프로가 19일부터 사전 판매 시작하는 바 있고요. 삼성전자도 XR 시장 이제 공시한 바, 이제 발표한 바 있기 때문에 대기업 지금 관련해서 계속해서 지금 이슈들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메타버스 XR 관련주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G전자도 XR 상용화 내용 나온 바 있었거든요, 전일에. 지금 이제 자이언트 스텝, MP, 맥스트 등 이제 관련 관심 종목으로 체크해드린 바 있고요. 고급방 같은 경우는 현재 이미 수익 전환되면서 계속해서 메타버스주들 보유하는 상황입니다. MP와 자이언트 스텝, 맥스트, 덱스터도 있죠, 덱스터. 덱스터도 있고, 지금 201선 이제 기준으로 지지, 21선과 201선, 지지 계속해서 나타나면서 강세 나오면 반등 나타났습니다. 눌림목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추가 돌파 시도 가능한 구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체크하셔서 타점 노려보시면 좋은 구간으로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지지 구간 계속해서 체크하는 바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장중에 말씀드렸었죠. 내일 이제 갤럭시 S24 언팩 행사 예정이 있거든요. On-device AI 관련주들 계속해서 체크해 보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On-device AI 관련주들. 지금 현재 이제 반등 나타나면서 지금 강한 지지와 구간 타점 공략이 가능한 눌림목 형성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눌림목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지금 이 구간이 지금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모아지면서 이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급등과 눌림이 지속되면서 등락을 오가고 있기 때문에 이 모아지는 구간을 잘 공략하시면은 다시 신고가 돌파 시도 예상되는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손절가 이제 21선 기준으로 두시면서 21선 기준으로 두시면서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 진입하셔서 전략 세우시면서 타점 노려보신다면은 성공 투자를 이어주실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그 on-device AI 저는 아직 끝났다고 보지는 않기 때문에 관심 종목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관심 종목들 체크하셔서 성공 투자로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전장 수고 많으셨고요. 오후장 장중 브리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